할렐루야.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옆 사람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서로 축복합시다. 건강하시게요. 예. 예. 여러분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죠? 예, 공기가 쌀쌀한 느낌이 있습니다. 조금 천천히 천천히 그래야 되는데 요즘 날씨가 좀 변덕이 좀 예, 심한 것 같습니다. 건강이 약해지지 않도록 예, 몸 관리를 잘 하시기를 당부합니다. 지난주 목요일에 제가 지리산에 올라갔어요. 산 위에서 아래를 보니까 황금 들판이 동서남북으로 무척이나 아름다웠습니다. 아직은 추수를 시작을 안 해서 들판이 너무 아름다운 그런 풍경을 보았습니다. 어, 비가 좀 잦아서 추수에 어려움이 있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후로 좋은 날씨가 있어서 어려움 없는 그런 평안한 추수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을은 기도하는 계절이란 말씀을 드렸죠. 시월 한 달 동안 기도를 주제로 우리가 기도하자는 것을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첫째 주 기억나십니까? 시월 첫째 주 뭘 기도하자 했죠? 예, 말을 위해서 기도하자 말씀을 드렸어요. 지난주는 기억나십니까? 예, 성숙할, 성숙을 위해서 기도를 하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로 길을 위해서 기도를 하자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 드리고자 합니다. 어, 주제가 선명하게 드러날지를 잘 모르겠어요. 제가 설교를 하면서도 이게 맞는가 하는 <laughs> 생각들이 있어서 어, 제가 말하고자 하는 주제가 잘 드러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인생 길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한번 기도하자. 이 가을에 내 인생의 길을 위해서 기도하자는 주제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과 오늘도 시 한 편을 먼저 읽어보시겠습니다. 미국의 시인 중에 로버트 프로스트란 사람이 쓴 유명한 시가 있습니다. 그 제목이 가지 않은 길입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노란 숲속에 길이 두 갈래 갈라져 있었습니다. 안타깝게도 나는 두 길을 갈 수 없는 한 사람의 나그네라. 오랫동안 서서 한 길이 덤불 속으로 꺾여 내려간 데까지 바라볼 수 있는 데까지 멀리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아름다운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풀이 더 우거지고 사람 걸은 자취가 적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을 걸음으로 해서 그 길도 거의 같아질 것입니다. 그날 아침 두 길에는 낙엽을 밟은 자취가 적어 아무에게도 더럽혀지지 않은 채 묻혀 있었습니다. 아, 나는 뒷날을 위해 한 길은 남겨두었습니다. 길은 다른 길에 이어져 끝이 없으므로 내가 다시 여기 돌아올 것을 의심하면서 훗날에 훗날에 나는 어디에선가 한숨을 쉬며 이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숲속에 두 갈래 길이 있었다고. 나는 사람이 적게 간 길을 택하였다고. 그것으로 해서 모든 것이 달라졌더라고. 예, 이런 길입니다. 제목이 가지 않은 길입니다. 시인이 두 갈래 길 앞에 서 있었습니다. 두 길 중에서 선택을 해야 하는데 사람들이 가지 않은 길을 선택해서 걸어갔습니다. 나중에 인생의 어느 시점에 다른 길을 걸어보자는 희망을 갖고 한쪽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훗날에 가보지 않은 길에 대해 아쉬워하면서 그랬더라면 모든 것이 달라졌을 것이다 라고 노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길은 단지 도로라는 의미 이외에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이 시에서 길은 인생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가지 않은 길은 도전하는 인생을 뜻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평생을 살아오셨는데 삶이란 늘 선택의 갈림길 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에는 책임이 따르고, 그리고 인생은 두 길을 한부 한꺼번에 갈 수가 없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인생은 언제나 선택의 기로에 있고, 그리고 선택했다면 후회 없이 그 길을 떠나야 하는 것입니다. 길은 연이어 끝없이 이어지기 때문이라 합니다. 여러분께서 인생을 살아오시는 중에 여러분이 가장 잘 선택한 일이 있다면 무엇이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오는 동안에 내가 가장 잘 선택한 것, 여러분께서는 결혼한 배우자에 대해서 만족하십니까? 잘 선택했다. 가장 잘 선택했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혹시 지금 사람, 지금 아내와 남편하고 만나기 이전에 다른 사람하고 선보신 분이 있습니까? 그 사람하고 했더라면 어땠을까? 혹시 그런 생각 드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하나가 있는데, 여러분의 인생에서 여러분이 선택한 중에 가장 좋은 길은 예수 믿는 길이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거 내가 인생에 산 일 중에 가장 잘한 일이라. 여러분, 그렇게 확신하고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폴란드 소설가인 센키비에치가 쓴 쿠오바디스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예, 기독교 소설이고 유명한 소설입니다. 로마 시대 레오, 어, 네로 황제의 기독교 박해를 중심으로 쓴 소설이 되겠습니다. 로마 황제가 기독교를 심하게 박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박해가 절정에 달해서 교회가 성도들이 막 깊은 순교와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로마에 있던 사도 베드로는 생명의 위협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사도를 존경하고 따르던 성도들이 눈물로 사도 베드로에게 간청을 했습니다. 사도님, 우리는 순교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사도님께서 만일에 순교를 하시면 로마 교회가 전체적으로 위기에 빠지게 되니 사도님은 이 로마를 떠나셔서 생명을 보존하셔야 합니다 하고 사도 베드로에게 눈물로 간청을 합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이 지금 이 불길이 일어나는 박해의 불길을 잠시 피하고자 해서 로마를 한밤중에 떠나게 됩니다. 밤중에 로마를 빠져나와서 로마의 길을 시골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얼마를 걸었을까? 새벽녘쯤에 동쪽에서 빛이 밝아오면서 한 사람이 빛 속에서 밝게, 아, 바쁘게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 옆을 스쳐 지나가는데 베드로가 언뜻 보니 주님이셨습니다. 베드로가 놀라서 가던 걸음을 멈추고 외쳤습니다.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Quo vadis Domine? 빛 속에서, 동쪽에서 빛이 밝아오면서 한 사람이 막 바쁘게 걸어오고 있는 거예요. 자기를 스쳐 지나가는데 탁 보니까 주님이신 거예요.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십니까?
그러자 길을 가시던 주님께서 돌아서서 말씀을 하십니다. Κύριε ποῦ ὑπάγεις. 내가 로마에 다시 십자가를 박기 위해서 로마로 간다, 그런 뜻이에요. 네가 로마에 있는 내 백성을 버리고 로마를 떠나가니 내가 내 백성을 위해서 다시 십자가에 못 박히러 로마로 간다. ὑπάγεις, Κύριε τοῦ ὑπάγεις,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는 이 환상이 사라졌습니다. 충격을 받은 베드로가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그리고 다시 갔던 길을 돌이켜서 로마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로마로 돌아가서 고난받는 성도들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여러분, 어, 전설에 의하면 사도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못을 박혀 죽었다, 전설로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이 소설 코바디스의 배경이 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십삼 장의 마지막 말씀인데, 여러분 십삼 장의 전체 구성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십삼 장에 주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겼습니다. 이 십삼 장의 배경은요, 세족 목요일, 그러니까 주님께서 잡히시기 마지막 날 밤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 마지막 날의 이야기가 십삼 장에 가득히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셔요. 다락방에서 발을 씻기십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을 나누십니다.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셔요. 그 밤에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대제사장 무리에게 넘기려고 어둠 속으로 떠났습니다. 예수님을 대제사장들 무리들에게 팔려고, 고발을 하려고 삼, 예, 어둠 속으로 떠나갑니다. 주님께서 이 마지막 식사를 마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최후의 말씀을 남깁니다. 유언 같은 말씀을 남깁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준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밤의 끝에 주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으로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주님께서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피가 되도록 최후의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그리고 어둠 속에서 나타난 가룟 유다와 대제사장 무리에게 주님께서 그 밤에 잡히셨습니다. 자, 여러분, 전체적으로 오늘 말씀의 분위기가 어두운 밤의 분위기라는 것을 어, 느끼게 되실 것입니다. 이 무거운 밤의 분위기를 이상하게 여긴 베드로가 주님께 묻는 말입니다. 주님, 어디로 가세요?
주님 어디로 가세요? 베드로가 불안한 자기의 심정을 도대체 이 밤에 어떤 뭐 이상한 분위기를 느끼고 베드로가 그 불안한 심정을 담아서 묻는 말입니다. 주님 어디로 가세요? Quo vadis, Domine. 주님 어디로 가세요? 주님은 베드로에게 내가 가는 그 길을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다. 그러나 후에는 따라오게 될 것이다. 마음이 뜨거웠던 베드로는 아니 주님, 내가 왜 할 수 없습니까? 왜 내가 주님을 따라갈 수 없습니까? 나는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게, 버리겠습니다. 주께서 다시 대답을 하시죠. 네가 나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겠느냐? 닭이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음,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주님이 가시려는 길에 대해서 물었어요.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것을 가리켜서 제자로서 우리가 주님에 따라가는 그 길을 가리켜서 제자도라고 합니다. 우리가 모두 다 주님의 제자로서 지금은 주님의 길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를 지는 길을 가고 계시죠. 그 길이 어렵고 힘든 길이기 때문에 주님은 베드로에게 네가 지금은 나를 따라오지 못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님은 베드로가 장차 주님의 길을 따라올 것을 아셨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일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배반하다니 그런 꿈에도 상상조차 할 수 없지만 주님을 따라가는 길에서 베드로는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제자의 길을 가는 것, 예수 믿는 것이요, 고속도로를 달리는 것처럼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한자어로요, 우여곡절이라는 말이 있죠. 여러분 그 말을 가끔 쓰죠. 어떤 일이 돌고 돌아서 굽어지고 꺾어진다는 말이 우여곡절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예수 믿고 나서 예수 믿은 다음에 우리 인생을 살아온 그 과정이 고속도로를 달리는 것처럼 아무런 제, 어, 앞에 문제도 없고 그냥 순탄하고 그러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길이란 우여곡절이 많은 것입니다. 주님을 사다를 사랑했던 베드로도 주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면서도 그리고 주님을 따라가게 되는 것이죠. 주님을 따르는 것이 한 번 마음 먹으면 그것으로 완성되는 일이 아닌 것입니다. 결심한다고 다 완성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라고 묻고 대답해서 끝나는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주님은 베드로에게 지금은 네가 나를 따라오지 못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나중에는 갈 수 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알고 계시죠. 언제 베드로가 주님을 따를 것을, 어떻게 따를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언제요? 성령 받은 다음. 성령을 받은 다음에 주님의 제자들은 모두가 다 주님의 길을 똑같이 따라서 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가을에 낙엽이 집니다. 땅에 떨어지는 낙엽도 가는 길이 있습니다. 낙엽이 어디로 갑니까? 예, 그렇습니다. 바람이 부는 대로 갑니다. 바람이 부는 대로 낙엽은 따라갑니다. 그게 낙엽이 가는 길입니다. 믿음은 성도들이 살아가는 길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믿음으로 삽니다. 믿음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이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대로 삽니다. 우리의 생활 전체의 원리가 믿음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가신 길을 따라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활 원리 전체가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하고 묻는 것입니다. 주님의 길을 따라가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라고 묻는 것입니다. 또한 믿음의 길은 하늘로 가는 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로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길을 인도하시, 우리를 그 길로 인도하시는 것은 성령의 바람이십니다. 어느 날 성령의 바람이 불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홀연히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하늘 바람에 이끌려 하늘로 올라가듯이 우리도 그렇게 하늘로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믿음은 이렇게 하늘로 가는 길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믿음의 주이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주님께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에서 길과 진리와 생명은 모두 동일한 가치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예수님의 길입니다. 그분 주님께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셨고, 그리고 이 세상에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로 가는 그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진리이십니다. 주님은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이시고, 그리고 그 진리 그 자체이십니다. 예수님은 자신 안에 하늘 생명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생명을 주님은 이 땅에 가지고 오셔서 그 생명을 우리 모든 믿는 자에게 부여해 주시는 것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그 안에 영생을 가지고 있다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묻는 이유는 우리가 주님을 따라서 그 길을 함께 가기 위해서 묻는 것입니다. 영국의 동화 작가인 루이스 캐럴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알만한 동화를 써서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이, 이, 어, 이 제목 말하면 여러분 들어보긴 하셨을 거예요. 안 읽어보셨을지라도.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라는 동화를 썼습니다. 유명한 세계적인 어린이 동화입니다. 이 동화의 이야기 속에요, 어, 체셔캣이라는 말재주가 좋고 꾀가 많은 고양이가 나옵니다. 앨리스는 이상한 나라에서 빠져나가는 길을 찾습니다. 그러다가 갈림길을 만나요. 근데 그 갈림길에서 그래서 고양이 체셔캣을 만나서 대화를 하게 됩니다. 앨리스가 체셔캣에게 물었습니다. 어떤 길로 가야 하지? 이상한 나라에서 다른 세상으로 빠져나가기 위해서 갔는데 두 길이 나왔어요. 그, 그 길에서, 갈림길에서 고양이를 만나서 묻는 것입니다. 고양이 체셔캣에게 어느 길로 가야 하지? 하고 묻는 것입니다. 그러자 체셔캣이 앨리스에게 되물었습니다. 어디로 가는데? 어떤 길로 가야지? 물으니까 다시 반문합니다. 어디로 가는데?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어떤 길인지를 선택할 수, 선택해야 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자 앨리스가 모른다고 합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른다는 거죠. 그러자 이 고양이 체셔캣이 웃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디로 가는지 모르면 아무데도 갈 수 없어. 어디로 가는지 모르면 아무데도 갈 수 없어. 그렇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디로 가는지 모르면 아무데도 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인간은 자신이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인간에겐 온 길도 있고 간 길도 있습니다. 그 길은 하나님이 정해주신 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철새가 왔다가 갑니다. 조금 있으면 또 철새가 금강에 날아오겠지요. 수많은 철새가 저 북쪽에서 남쪽으로 금강을 찾아서 날아옵니다. 그 먼 길을 철새는 항로를 정확하게 해서 해마다 찾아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는 길은 철새의 항로보다 정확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 오셨고 그분은 십자가에서 자기를 내어주심으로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면 그 길이 분명하고 선명하게 우리가 가는 길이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가을에 우리는 인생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내 인생에 가는 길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Quo vadis Domine. 우리가 주님께 길을 묻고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사람은 모두 다 버스 정류장에 서 있는 것과 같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터미널에 모입니다. 그리고 각자 자기가 목적하는 곳으로 향해서 가죠. 인생을 다 살고 나서 모든 사람이 새로운 곳에 가기 위해서 마지막 정류장에 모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각기 목적을 갖고 버스를 탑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정류장에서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모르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인생의 마지막 정류장에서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모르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수님은 길과 진리와 생명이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하나님께로 가는 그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우리 모두 믿음의 길에 서서 지금 하늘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 가을에 드려야 될 기도가 많지만 우리가 드려야 될 참 경건한 기도는 이것입니다. 주님, 제 길을 인도해 주십시오. 주님 계신 곳에 제가 있도록 해 주십시오. 우리 한산교회 모든 성도님들 인생의 길을 위해서 기도하는 가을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